화요일입니다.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가 지난밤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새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제는 지나갔고 오늘은 새날이 밝았습니다. 이 새날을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없으면 우리는 한순간도 정말 옳은 방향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우리의 중심을 잡고 우리의 정욕에 의해서 내가 원하는 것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됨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역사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9장입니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히브리서 9장 1절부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옛 언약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 어제도 봤죠. 옛 언약. 옛 언약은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 새 언약이 우리에게 이제 의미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 구체적으로 옛 언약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를 오늘 보게 됩니다. 옛 언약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제사입니다. 희생 제물이 있는 제사. 이건 빠질 수 없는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이 희생 제사를 드리는 것의 주관자, 즉 중재자, 대리인을 내세우셨습니다. 그가 바로 제사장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서 이 제사를 주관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 중에 가장 큰 제사는 1년에 대속죄일이라는 절기에 드려지는 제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성소와 지성소가 나눠져 있는데 성소에는 제사장들이 들어갈 수 있지만 지성소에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가게 되는 곳이죠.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곳입니다. 그 대제사장만이 들어가는 지성소에 들어가는, 즉 대속죄일에 행해지는 그 제사를 위해서는 얼마나 복잡한 과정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해 대제사장은 일주일 전이면 집을 나옵니다. 자신의 집을 나와서 별도의 공간으로 가서 그곳에서 생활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집이 있으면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의 몸을, 마음을 더럽히는 일이 생길 것을 미연에 방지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점도 없고 흠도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일주일 전에 나와서 그곳에서 따로 구별되어 있는 장소에서 깨끗한 음식만을 먹으면서 자기의 몸을 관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속죄 제사를 드리는 전날에는 자기 잠자리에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밤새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자기의 영혼을 정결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침대, 침소에 들어가지 않고 이 전날 밤에 말씀으로 자기를 정결케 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되면 이제 목욕을 재개하죠. 깨끗하게 목욕 재개하고, 그리고 하얀색 세마포를 입습니다. 정결함의 상징이죠. 더럽혀지지 않은 흰 세마포를 입습니다. 그리고 나서 희생 제물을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자신을 위한 제사를 하나님 앞에 짐승의 제사로 드립니다. 제사의 중재자, 하나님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책임자로서 자기 자신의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다 올려놓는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를 위한 제사를 마치고 나면 다시 지성소에서 나오죠. 다시 목욕 재개를 합니다. 그리고 흰 세마포로 다시 입고, 그리고 나서는 이번에는 제사장들을 위한 희생 제사를 또 드립니다. 짐승을 가진 희생 제사, 제사장들을 위한 제사를 두 번째 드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나옵니다. 또 목욕을 하고, 그리고 흰 세마포를 또 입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모든 백성의 죄를 위하여 백성을 위한 희생 제사를 또 짐승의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겁니다. 이런 과정들은 모든 사람들이 멀찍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 하나하나가 다 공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 어떠한 것이라도 더러운 것이 틈타지 못하도록 얼마나 정결하게 하는 것, 그런 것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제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대제사장이 이 제사를 드릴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하나님에게 집중하는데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제사가 기쁨이요 즐거움이기보다는 두려움과 떨림 아니겠습니까? 이러다 자칫 뭔가가 잘못되면 그 자리에서 자기는 죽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로 치는 거죠. 옛 언약의 제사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몇 번을 씻고 옷을 갈아입고 했는데 스가랴 3장에 보면 스가랴가 본 환상이 있습니다. 그 환상은 그 해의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지성소에 들어가 있는데 그 모습이 조금 전에 말한 것대로 깨끗하게 정결하게 몇 번이나 목욕 재결하고 서 있었는데 그가 온몸에 배설물을 뒤집어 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겁니다. 그건 그의 죄와 더불어 인간, 그 백성의 죄 모든 걸 같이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는 환상이 바로 그렇습니다. 마귀가 그 옆에서 사탄이 정죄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인간이 깨끗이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눈에 볼 때 마귀가 그런 그림을 보여주는 것들 보면 아무리 깨끗하다고 해도 인간은 더러운 죄를 뒤집어 쓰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목욕을 몇 번을 하고 옷을 갈아입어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한계입니다. 여러분, 옛 언약의 제사를 드린다는 것, 이건 우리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중재자가, 그 일을 담당하는 사람 자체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 가지고서는 노심초사 매번 내 몸을 닦고 내 몸을 닦고 옷을 갈아입고 갈아입고 하나님 앞에 계속 언제든지 설 수 없을 만큼, 정말 여러분 그 생활을 우리가 한다고 생각하면 어떻겠습니까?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맞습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이 옛 언약의 그 중에 제사의 모습입니다. 새 언약으로 넘어오면 우리가 내일 보게 될 말씀인데 예수 그리스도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는 기쁨이나 그 편안함에 비하면 옛 언약은 우리를 사실은 더 짓누르고 괴롭게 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죠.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를 자유롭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그러나 신앙생활 지금 하고 있으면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언약을 받고 살아가는데 새로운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 그분을 통해 누리는 기쁨이 있어야 되는데 여전히 여러분이 혹시 옛 언약에 눌려서 그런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하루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정결하게 서야 된다는 건 너무너무나 맞는 말이죠. 그러나 율법의 조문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거기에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깨맞추려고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기쁨이기보다는 정말 죽지 못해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게 늘 노심초사 걱정으로 가득한 하나님을 만나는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혼나지 않을까라는 그 걱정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그건 옛 언약입니다. 여러분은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 기쁨의 마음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옛 언약이 그렇게 수고로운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부담만 남겨놨습니다. 자유함이 없고 기쁨이 없습니다. 옛 언약에 우리는 머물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자유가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